네, 그러면은 시작하기 앞서서 자기소개 한 번씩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철학과 일 학년 이이 학번 동기들입니다. 저는 일 학년 과대표 김근태입니다.
저는 이이 학번 양회창입니다.
저는 이이 학번 전유빈입니다.
저도 이이 학번 박선우입니다.
네, 저는 이이 학번 이현기입니다.
저도 철학과 일 학년 이이 학번 최지연입니다.
어, 이게 완전 풋풋한 이 새내기 조합이네요. 어떻게 이렇게 좀 모이게 되셨나요? 동기들끼리도 이렇게 좀 모이게 되는 이유가 있잖아요.
음, 저희 학과가 정원이 열일곱 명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수끼리 무조건 친해질 수밖에 없어서 되게 가족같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철학과 학생들 중에 신청자를 제가 모집을 했었는데 위와 같은 동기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모집했을 때 다른 분들이 좀 뭐 함께 해야겠다라고 응했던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 저는 솔직히 보자마자 어 이거는 우리 철학과 추억 남기기 및 어떤 <laughs> 대회 알리기 용으로 너무 좋다 해가지고 저는 바로 눌렀습니다.
아, 그럼 이제 총학생회 채널에 영원히 박제돼도 상관이 없다.
아, 그럼요.
아, 당연하죠.
그럼요.
어, 오늘 어떤 멘트를 하더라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 굉장히 오늘 철학과의 자랑을 또 한번 하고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럼요.
네. 그러면 이제 일 학년 때는 코로나가 아직 있었으니까는 오티랑 이런 걸 못 했었잖아요. 혹시 오티는 좀 많이 기대하셨었나요?
어, 저희가 오티는 하지 못했지만 세터나 아니면 그 와이너리와 같은 사업들로 인해서 선배들이랑 많이 친해질 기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아쉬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다들 라치오스랑 애한제, 라치오스 가보신 분 있으신가요? 라치오스? 한 분 빼고 다 오셨고, 애, 애한제, 애한제, 애한제는, 아, 애한제는 그 아니신데 억지로 드신 거 아니죠? 네. 그럼 새내기로서 올해 좀 축제 중에 가장 좀 기억에 남는 좀 순간 있으신가요?
이제 학, 한양대 축제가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아마 규모가 좀 컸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제 동네 친구들이 많이 놀러 왔었는데 학교 축제 열린 거나 학교 분위기를 보면서 아, 이게 대학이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껏 한 뽕에 찼던 내 기억이 있어서 되게 애한제나 라치오스가 축제 그 이상으로 뭔가 소속감을 심어주는 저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라치오스 마지막 날에 불꽃 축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부분을 보면서 대학 생활의 낭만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아, 저는 애한제 때 다 같이 파란색으로 이제 맞춰 입고 온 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친구들이 반다나 같은 거 같이 사자 해서 한꺼번에 이렇게 산 기억이 있는데요. 애들끼리 이제 같이 해가지고 맞춰보니까 되게 뭔가 아, 한양대이구나, 진짜 내가 대학교 속해 있구나, 약간 이런 게 굉장히 가슴 와닿아가지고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구매하셨어요?
네.
그 엄청 구매하기 힘든 반다나인데 저희들끼리도 바- 구매하기 힘들거든요.
줄 서서 구매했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 어떠신가요?
저는 그 라치오스 때 저희가 과 주점을 했었거든요. 그때 막 비 엄청 오고 그날 싸이 오는 날이었는데 네, 비 엄청 오고 막 저희 천막 쳐놓은 거 무너질라 하고 <laughs> 맞아요.
무너졌었어요.
무너져가지고 막 손으로 받치고 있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그렇게 힘들면서 비 맞으면서 서빙하고 했던 게 정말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근데 저는 라치오스 때는 아쉽게 참석을 못해서 애한제 때 이제 마지막 응원전 때 이제 참석을 했었는데 그때 <laughs> 열기가 너무 뜨거, 뜨겁고 어, 너무 신나가지고 집에 가서도 또 찾아보고 그랬어요.
어, 저도 애한제 때 응원전 할 때 이렇게 다 같이 어깨동무하면서 라치오스 라파파 하면서 막 어, 머리를 신명나게 흔드는 그때 정말 울컥했던 것 같아요. 학교를 맞아요. 학교를 막 붙은 때의 기억도 나면서 한 뽕이 차오르는 경험이었습니다.
제 마음 같아선 지금 한번 라파파 시켜보고 싶은데 제가 이거 박제한다고 했었으니까 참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번에 한양가요제 응원, 응원대항제 우승팀이라고 들었었는데
한양가요제는 본선 진출해서 팔 등 했었고요. 이제 애한제 때 응원전 우승해서 이제 밴드 소속돼 있었습니다.
그때 응원가 대항전 때 밴드 어떤 세션이셨어요?
저는 베이스요.
베이스. 그때 혹시 소감 어떠셨나요? 한양가요제 때랑 아- 아마 응원가 대항제 때랑 조금 느낌이 달랐을 것 같기도 하고.
이제 한양가요제 때는 이제 처음 무대이기도 했고 해서 이제 앞에 사람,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게 좀 실감이 안 나고 해서 내려왔을 때 되게 얼떨떨했는데요. 애한제 때는 이제 저희가 하는 곡이 이제 응원가기도 하다 보니까 이제 앞에 이제 관객분들이 호응해 주는 게 되게 거기서도 열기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하는데 동기들이 되게 고맙게도 많이 보러 와줘서 제 이름 소리쳐주고 해서 되게 저도 앞에서 무대하면서 되게 많이 즐겼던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이제 저희 동기분 하시는 거 보면서 어떠셨어요?
원래 잘하는 걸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실제로 무대에서 보니까 아, 뭔가 진짜 아들이 저기 무대에서 네.
어, 역시 가족.
<laughs> 진짜로 뭔가 네, 감격스럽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희도 막 이제 아 진짜 감동적이다. 그래서 막 다 같이 끝나고서도 먼저 밴드 연습 있어서 간, 밴드끼리 회식 있어서 갔는데 카톡방에서도 진짜 서로 축하해주고 네 저희끼리 진짜 막 엄청 감동을 받았던 <laughs> 기억이 있었습니다.
상금 어디서 썼냐 물어보기도 하고.
아 근데 쏘진 않더라고요.
아, 역시 가족끼리는 사실 그런 거 없거든요.
<laughs> 그렇죠.
혹시 그러면은 연주 잠깐 가능하신가요?
아, 연, 연주.
사실 이미 다 준비해 오셨잖아요.
저희가 응원전 할 때 세션별로 자기소개를 하나씩 했는데 그때 했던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네, 이 정도.
그러면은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 저희가 HY:phen 총학생회가 이제 일 년 마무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 년 마무리하면서 사실 저희도 다양한 사업들을 하긴 했는데, 그래서 혹시 뭐 가장 기억에 남는 사업 같은 게 있는지.
일단 뭐 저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저희 과는 야식 사업을 기프티콘으로 진행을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사업이긴 사업이긴 한데 그렇게 뭔가 분위기는 안 났었는데 그때 총학생회에서 여기 여기서 줄 서가지고 그 서브웨이 받아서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노천에서 좀 나름의 낭만을 느끼면서 되게 힘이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도 아마 시험 기간이었을 텐데 되게 의미 있었던 저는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딱 얘기하신 것처럼 와서 같이 먹는 그 약간 그 바이브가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 약간 대학생활의 낭만 같은 느낌? 사실 그런 것들을 많이 좀 주고 싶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기숙사에 살고 있는데 어, 기숙사 환경이 그렇게 좋다고 느끼지 못했는데 학생회 분들이 기숙사 환경을 좀 개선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셔서 환경이 많이 좋아진 것 같은 걸 체감하고 있어요.
음, 지금 몇 생 지내고 계세요?
저 오생 지내고 있는데 오생보다 일생 휴게실에서 더 많이 있거든요. 음식 먹느라. 네. 그래서 일생 휴게실이 특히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진짜 맨 처음에 막 진짜 바퀴벌레 나온다, 막 그리고 음식 상태도 안 좋다, 막 벽 무너진다 했었을 때 걱정이 많았었는데, 사실 물론 아직까지도 막 엄청 사기 쾌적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냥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학생들 입장에서 뭔가 좀 답답하지 않게끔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싶었어요.
사실 사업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엠비티아이와 관련된 사업이 있었거든요.
아, 괜찮습니다. 아, 그 축제 때요.
네.
네.
네, 제가 그걸로 이제 한번 다른 제가 모르는 분과 <laughs> 밥을 한번 먹은 적이
한 번?
네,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아, 근데 안 그래도 저도 진짜 그 엠비티아이 그렇게 엄청 많을 줄 몰랐었거든요. 근데 거의 그 인생 네컷 정도로 막 줄이 길어졌어가지고, 그래서 저도 그냥 그 저희 스텝이 넣으라 그래서 넣었는데 연, 연락을 안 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이제 총학생회장입니다 연락 주세요 했는데 그래서 연락 안 왔던 것 같아요.
그 이거는 총학생회 사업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 어도비랑 제휴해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네, 그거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아 맞아요. 저희 어도비 공동구매했었던 거 엄청 요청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많이들 신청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계속해서 할인해달라고 엄청 떼썼었거든요.
어, 저는 이제 저기 한양플라자에서 공차 알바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축제날 그 알바하면서 밖에 계속 보는데 이- 네, 마지막 날에 <laughs>
축제날 알바하셨어요?
네, 아니, 아니, 그래서 보는데 인생 네컷이 줄이 엄청 길게 서 있더라고요. 그리고 손님분들도 오시면서 손에 하나씩 들려 있고, 그래서 좋겠다, 나 찍어보고 싶다 했는데 뭘 찍어보진 못했지만 되게 많은 학우분들이 잘 이용하신 것 같아서 되게 기억에 남았어요.
이제 그 축제 때 축제 전용 프레임 나오잖아요.
맞아요.
혹시 찍- 찍으신 분 있으신가요? 아, 그래요?
혼자 알바해.
<laughs> 역시 저는 진작에 가족인 줄 알았습니다.
아, 사실 그 인생 네컷 얘기하려고 했는데 앞에서 얘기해갖고 혹시 그 하우프렌즈도 총학생회 산하 사업인가요?
네, 맞아요. 네.
아, 네. 제가 그 하우프렌즈 활동을 한 학기 동안 했었는데 그걸로 이제 대만 학생들이랑 대만 학생이랑 일본 학생을 멘티로 맡아서 활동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다른 어학당 학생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저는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HY:phen이 없었다면은 뭔가 이런 게 조금 가장 아쉬웠을 것 같다라던가 좀 뭔가 이런 게 조금 차이가 났었을 것 같다 하는 게 있을까요?
그 학교 에브리타임 보면은 그 이전까지만 했어도 학생의 부재로서 뭔가 많은 게 안 이루어졌었고 불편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저희는 올해 입학해서 그걸 이제 크게 체감은 못했지만 있으면서도 많은 걸 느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약식사 그렇게 실제로 진행하는 것도 다른 사람들의 보기에는 되게 아, 별거 아닌 것 같은데라고 생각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투입되는 인력과 시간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 이- 총학생의 모든 사업 이면에 많은 분들이 노고가 있어서 저희가 일 학년 학생의 학생 생활을 좀 더 의미 있게 하지 않았나 싶고, 그래서 저희 이 인터뷰도 저희 나름의 추억이 될 거고 뭐 <laughs> 그렇게 해서 네, 저는 정말로 총학생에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는 아무래도 신입생이다 보니까 학교, 대학교 공부가 처음이었는데 다 같이 시험 공부를 하면서 동방에서 동기들과 함께 밤새면서 야식도 먹고 공부도 같이 한 일이 제일 기억에 남았습니다.
어, 저는 어, 저희 학교에서 서- 그 뚝섬유원지가 안 멀어서 친구들이랑 가끔 이렇게 놀러 갔는데 그럴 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일 학기 개강하고 얼마 안 돼서 동기들이랑 별로 아직 어색할 때였는데 그때 여기 한양플라자 앞에서 그 개강 이벤트로 뭐 투표하고 플래너 받고 이런 게 있어서 그런 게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희가 그 저희 같은 과 동기들이랑 두 시인가 세 시부터 싸이 공연 기다렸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앞에 코앞에서 너무 볼 수 있어서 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저 노천극장이 되게 새내기 로망을 실현시키기 좋은 극- 곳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거기서 많이 좀 실현한 것 같아요. 잔디장에서 막 누워서 사진도 찍어보고 그리고 거기서 맥주도 막 마셔보고 그랬었거든요. 되게 재밌는 추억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다음은 약간 철학과인 만큼 철학 명언으로 HY:phen의 한 해를 좀 뭔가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어, <laughs> 어, 이제 헤겔이라고 철학자가 한 말 중에서 이제 미네르바의 부엉이는 황혼이 진 후에야 그 날개를 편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제 어떤 거를 평가함에 있어서 그 당시에는 몰랐던 부분들이 지나고 나면 굉장히 이제 다른 부분이 있다거나 해서 이제 정말 지혜롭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이제 이후에 지나간 일을 돌아보면서 어떠한 통찰을 얻을 수 있다는 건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색할 때는 박수로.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이렇게 나오셔서 먼저 감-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 분씩 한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조, 조카팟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발음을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잘못 들은
그 가족을 반대로 이제 조가.
조카. 진짜 조심해야겠네요.
저는 식품영양학과 십구 학번 강우현이고요. 이제 저는 여기서 급발진 역을 맡고 있습니다.
아, 급발진요. 저 오늘 조심하겠습니다.
저는 융합전자공학부 십칠 학번 권준석이고요. 여기서 아빠를 맡고 있습니다.
아.
저는 식품영양학과 이공학번 최수하고요. 여기서 또라이를 맡고 있습니다.
어.
융합전자공학부 십팔 학번 강준호고요. 어, 여기서 에이아이를 맡고 있습니다.
어.
저는 식품영양학과 이일 학번 김민진이라고 하고 귀요미를 맡고 있습니다.
귀여워! 엠비티아이 물어보고 싶은 느낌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융합전자공학부 십팔 학번 박재현이라고 합니다.
와. <laughs> 이렇게 여섯 분은 어떻게 좀 뭉치시게 되신 거예요?
어, 저희가 이제 같은 동아리 사람들인데 한번 이제 밥을 먹자. 근데 그 톡방 이름이 융전시경 미팅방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laughs> 어쩌다 보니 모이고 보니까 융전셋, 시경셋 이렇게 모여져가지고 톡방이 그렇게 만들어졌고.
그 원래 최초로 진짜 미팅을 위해서 만들어졌던 건가요? 그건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그냥 이름이 그렇게 된 거죠?
네.
어. <laughs> 재밌네.
그 옆에 계신 분이 이름을 지으셨어요.
역시 그 아이이신 분들이 가끔씩 그 굉장히 독창적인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일단은 십칠 학번이 있으시잖아요. 예. 그 저희가 이제 총학생회 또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어, 그때는 또 총학이 있었던 시절이잖아요.
네.
혹시 총학생회가 있었을 때랑 없었을 때 좀 체감되는 부분 있으신가요?
그래도 학교를 대표해서 누군가가 목소리를 내주고 직접 행동을 한다는 거가 제일 큰 차이였던 것 같아요. 비대위로 돌렸을 때는 그냥 뭔가를 하고 있고 진척은 하고 있다고 하는데 막상 그렇게 눈에 띄는 게 없었는데 이제 총학이 있고 누가 대표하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는 좀 더 그런 게 명확하게 잘 보이고 그런 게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일칠학번 이호이지이신 분들도 아마 다양하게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또 없다가 있어서 생긴 느낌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학생들의 목소리도 확실히 조금 더 많이 모아지고 있는 것 같고 이제 그거를 통해서 학교랑 같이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주체가 있는 것 같아서 든든한 느낌은 있어요.
어, 이런 얘기를 제가 그 아이 컨택 하면서 들었던 적은 처음이라서 <laughs> 느낌이 좀 이상하거든요. <laughs> 네, 이번에 다들 축제 때 오셨나요? 라치오스, 라치오스 오신 분 있으신가요? 어, 다들 오셨고 애한제는요?
아, 그럼 못 갔다.
아, 애한, 아, 한 분 빼고. 역시 아버, 아버님이셔서 바쁘시가. <laughs> 그 라치오스랑 애한제 하면서 뭔가 약간 느껴졌던 게 있는가요? 아니면 뭐 느껴졌던 거나 아니면 느낌이나?
저는 라치오스 때 응원가를 몰랐는데 원래는 코로나 때문에 없었던 학교에 대한 애정이 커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애한제 때 같이 따라 부르면서 바뀐 모습이 더 뭔가 마음이 뭉클했던 것 같아요. 파랑풍선 들면서.
한 뽕이 가득 차올랐던 분 중 한 분이시구나.
그럼요. <laughs>
제가 이거 백스테이지에서 보면은 그 약간 눈에 띄시는 분도 가끔씩 보이거든요. 아마 그분 중 하나였지 않았을까. 나 부끄러운 질문인데 이천이십이 년에 HY:phen이 없었다면은 못 누렸을 것 같은 학교 생활은?
일단 제 최우선은 축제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 십팔 년도랑 버금가는 스케일이 아니었나.
음.
심지어 삼 년 만에 진행을 했는데도 이 정도로 해준 거는 진짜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찾아가는 총학생회 그런 거 해가지고 좀 더 학생의 소리를 듣는 그런 행사도 없었으면은 더 발전 없었을 것 같고.
음.
저는 시험 기간에 도서관 이십사 시간 개방된 거 되게 신기했어요.
아, 그런가요?
이십사 시간이 개방될 수 있구나.
이번에 저희가 한사봉이 외부 봉사도 인정할 수 있게끔 바뀌었는데 해보신 분 입장으로서 뭔가 좀 드는 생각이 있으신가요?
외부적으로 봉사활동을 해가지고 그 삼십 시간을 채워도 될 텐데 왜 꼭 하필이면은 학교에서 지정해야 된 곳에서 가야 하지? 라는 의문도 조금 들었었는데 융통성이 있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의욕도 들 것 같기도 해요.
학생분들이 그러니까 진짜 봉사 자체를 하기 싫다기보다는 약간 정말 내가 원하는 봉사를 하고 싶어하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저희 사랑의 실천의 의미에 걸맞게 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아.
그렇습니다.
어, 저는 오랜만에 이제 코로나 끝나고 축제를 이제 처음 했는데, 올해 오랜만에 했는데, 그때 이제 친구랑 같이 봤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그때 이제 조금 되게 좀 사람이 많았었는데, 어, 가이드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잘 해주셔서 되게 좀 안전하고 그렇게 이제 좀 축제를 성황리에 잘 마무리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총학생회 학교 다니면서 좀 기억에 남는 거는 사실 선배들이 한사봉이라는 그 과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는 걸 많이 듣고 힘들다거나 아니면 좀 여러 이야기를 많이 했어가지고 조금씩 신경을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자율로 바뀌었다는 소식을 이제 들었을 때 그때 아, 확실히 총학생회가 있는 게 좀 차이가 있구나.
영상 끝났는데 혹시라도 진짜 아, 준비했는데 멘트 못한 거 있다 그러면 하고 가셔도 돼요.
이게 여섯 명이 얼마나 오래 갈지는 몰라도 적어도 같이 있었던 만큼은 하나하나 다 소중했으니까 그것만 안고 가도 충분히 좋았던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 덕분에 일 년을 진짜 의미 있고 보람차게 보낼 수 있지 않았나.
삼 학년을 다님에 있어서 뭔가 이 친구들이랑 같이 한 게 뭔가 하이라이트만 가득했지 않았나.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분들이 안 모여도 제가 모이게 할 겁니다.
이 동아리랑 이 사람들이 뭔가 이천이십이 년에 어, 책갈피 같은 존재들일 것 같습니다.
솔직히 좀 힘들긴 한데 <laughs> 그래도 재밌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 금년에 한양을 보자마자 그 링크를 저희한테 보내주더니 저희한테 한 말이 있어요.
뭐, 뭐죠?
해보시죠.
이천이십이 년은 여기밖에 없었다.
오케이, 좋습니다. 요거 제가 한번 엔딩 영상으로 강력 추천해 볼게요. <laughs> 진짜 마지막으로 총학으로 한번 이행시 어떠신가요? 아니면 하이비도 괜찮고 삼행시.
하이비로 하겠습니다.
하이비요?
네.
하나, 둘, 셋.
하. 한양대를 다리고 있는 우리 여섯 명.
오, 네.
이.
이대로 탄탄하게.
하나, 둘, 셋.
비.
비상하자.
야! 아, 진짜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신 융전시경, 지금 뭐라고 불러야 되죠?
조카.
아, 맞다. <laughs> 조카. 예, 이렇게 팀 함께 만나가지고 너무 <laughs> 즐거웠고요. 예, 앞으로도 저희 HY:phen은 아니겠지만은 저희 총학생회랑 이런 학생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어, 이렇게 여섯 분 정말로 우정 변치 않고 계속해서 밥도 잘 사주시고 나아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다시다. 오, 오, 이거 나라지.
음.